그 오토가 그걸 올렸었잖아요. 쇼츠 올렸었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제 니노가 이거 부르자. <laughs> 이대로 부르자 싶어갖고, 예, 부르자고 했죠. 네, 쇼츠가 먼저예요. 쇼츠가 먼저 이제 오토가 나 이거 쇼츠로 만들건데 그 등장할 사람 이래갖고, 예. <laughs> 니노가 나! <laughs> 예, 그랬고 이제 그 니노가 로보도 추천했어요. <laughs> 이거 시키짱은 로보 시켜야 돼 이러면서 <laughs> 로보는 그때 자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로보는 그때 자고 있었는데 니노가 근데 이거 시키짱은 로보 시켜야되긴해 이러면서
何が好き？
<laughs> 오토한테 이거 로보 시키 해야 돼 <laughs> 시켰고.
何が好き？
예, 그래서 그 멤버가 정해지게 됐고 그렇게 쇼츠가 올라오게 된 다음에 <clears throat> 약간 그렇게 됐지. <laughs> 이거 부르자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오토가 아 근데 로보형 지금 없는데 이거 정해도 되나? <laughs> 이랬는데 뭐 어때? <laughs> 좋아할걸? <laughs> 이러고 니노가 해서 그럼 그냥 내가 넣어버릴게 <laughs> 이러고 넣어버렸어. <laughs> 예, 이런 비하인드가 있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제 로보가 오히려 좋아했어. <laughs> 로보가 이 노래 좋대. 이 노래 좋아한대요. <clears throat> 왜냐면 이 노래 처음 나왔을 때 로보가 이 노래 좋다고 니노한테 들려줬었거든요. <laughs> 이 노래 진짜 좋아. 뭔가 유행할 것 같아. 이러면서 니노한테 들려줬었어요. 맨 처음에 나왔을 때. <laughs> 좋아하는 거랑 부르는 거랑 다르잖아. 뭐 어때?